똑똑 상상 퀴즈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재미있는 퀴즈와 신나는 모험이 가득한 곳이에요. 함께 머리를 맞대고 상상력을 펼쳐봐요. 똑똑 상상 퀴즈랜드. 이미지를 보고 디즈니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3초 안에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힌트는 없습니다. 정답 하나당 1점입니다. 점수를 기록해두세요. 마지막에 댓글로 몇 개를 맞췄는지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게임에 뛰어들기 전에 여러분을 위한 간단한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는데 3초면 충분하죠? 준비되셨나요? 1, 2, 3. 그럼 시작합니다. 출발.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Mickey Mouse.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Donald Duck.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Goofy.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Minnie Mouse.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Daisy Duck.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Pluto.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Simba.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Nala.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Timon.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Pumbaa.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Scar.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Mufasa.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Rafiki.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Rafiki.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Ariel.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Ursula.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Flounder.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Sebastian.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Prince Eric.
이미지를 보고 캐릭터를 맞춰보세요.
King Triton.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다음에도 또 신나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놀라운 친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럼 다음 모험에서 또 만나요.